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이제 요거 할 차례입니다. 은둔자. 오늘도 시작되는 운빨의 세계. 반갑습니다. 운빨의 세계에 오셨군요. 오케이, 시작. 이번엔 이제 치고 빠질게요. 괜히 다 안 돌고 미션만 성공하면 바로 끝내겠습니다. 이거 무조건 깨야겠어.
You seek and the hermit moves again. We have much to learn from each other at this point.
음, 참 오케이. 강철 장군. 어, 뭐야? 음, 물어봐야겠다. 그 다음에 장군에게 물, 물어보고. <clears throat> 자, 들어갑시다. <clears throat> 사십 일 남았죠. 눈보라다. 성공. 여기. 오케이, 나이스. 아우, 운 좋다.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직 아주 좋아요. 또야? 자, 눈썰미. 여기. 실패. 아하이. 뭐야? 이거. 아, 위험하냐. 끝이야? 근데 무기 바꿨어야 되는데. 아, 이제 시작할 때 이제 무기 좀 바꾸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무기를 그냥 쓰니까 이런 결과 나오네. 이 자식이 말이야. 끝. 일로와. 야. 더더더더더. 너네 쉬워. 오, 뭐야, 맞았어 이걸? 끝. 아, 유물 안 샀네. <clears throat> 자, 오케이. 세 개, 세 개가 됐다. 오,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오케이. 어, 저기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바로 가야겠다. 아! 아! 아, 하필 여기 있어.
아, 무기! 아, 무기 안 바꿨어. 아. 아, 진짜. 바보다, 바보. 큰일 났네, 아. 일단 시작부터 쏴야겠어. 빠! 오! 공격! 뭐야? 다음, 좋아. 마무리! 뭐야, 이거 또 뭐야? 어딜 감히? 이야! 오, 마우스 쩔어. 어, 야, 어딜, 야. 이렇게 좋아. 때려! 나이스. 일로와. 오. 그렇지. 야, 마우스 좋다, 확실히. 든든하구만, 진짜. 와, 다. 끝. 야. 법사 있으니까 확실히 엄청 든든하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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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국군보다. <clears throat> 바로 다, 이, 은둔자에 가서 물어봐야지. 음. 여행을 계속한다. 은비강을 건너고 쌍둥이 선너머를 지나시오. 어디랄까? 여기, 여기랄까요? 오!
Wealth through exploration. We have many lands to discover, you and I. If you cannot make use of this, I will question your skills.
응? 뭐야? 철원. 겨울길. 어, 마법사 상이다. 아, 자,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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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오케이, 됐어. 어. 이거 사야지. 샀을까? 됐다, 가자. 아까 뭐 잘못 눌렀나? 잡자, 잡자. 그렇지, 그렇지. 죽어. 오케이. 끝! 오케이, 성공했다. 아, 잡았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오! Yes. 난 칼이 좋아. 여기!
At what age does a child lose their innocence?
기르는 소녀.
When do they become the enemy?
소녀를 구할까? 아니야, 상황을 정리하게 하자. 어, 뭐야? 아, 이럴 수가? 아, 이게 아닌데? 어, 식량을 많이 얻어서 좋긴 한데. 오! 도깨비. 아, 도깨비 할까? 잠깐만요. 어차피 얼마 안 했으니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오케이, 하는 게 낫겠다, 이거. 음, 이게 나은 것 같고요. 위험한 기회. 방패 뺏어야겠다. 처음에 쉽죠? 그렇지, 처음에 쉽고. 두 번째가 힘들어, 두 번째가. <clears throat> 오, 여기 가면 안 돼. 오, 좋아. 한 번 더 가자. 가자, 가자. 음. 오케이.
Nicely timed.
나이스. 오케이, 여기 쭉 가야 된다. 숨어 있어야 돼. 가자! 이거 못 갈 것 같은데? 오, 갔다! 오, 됐어. 오, 됐어, 됐어. 아, 좋아. 오, 좋아요. 오! 마우스 찾았다. 오. 음. 의문제 물어보고, 도깨비 물어보고, 계속한다. 계속한다가 되죠? 계속한다. 계속한다, 그죠? 이 돌아다녀볼까? 눈보라까지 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계속하자. 다음 단계로. 아닌가? 우리 지도 제작자까지 가자. 음, 덤벼라. 애송이들.
Though the Empire never trained me.
얘들 일로와. 어, 어.
자, 계속 가볼까요? 음. 오, 이거 엄청 멀어졌다. 오, 여기 가져와야 돼. 저기로 갈게, 저기로. 이쪽으로. 어, 다행이다. 감시타. 그 말을 건네야지. 오, 좋아. 오! 이렇게, 아, 여기, 여기 막혔는데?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러면? 일단, 여긴 가, 가지 안, 안 가도 되겠다. 남쪽. 와, 여기 가면 안 돼. 오, 운전자다. 찾았다. 됐다, 됐다. <clears throat> 오, 어째 여기 못 가네? <laughs> 막혔어, 여기. 막혔어요, 그냥. 아, 못 가네, 저기. 오케이. 어차피 못 가는 거 같네? 끝!
You have found the hermit, although this entire meeting was ordained.
은둔자.
You would not be here if you had not once been there.
가부좌를 한 노인이 앉아있대요. 그가 바로 은둔자. 덩치가 작고 여린 몸을, 여린 몸이군요. 뭐 숨을, 숨도 쉬지 않는 것 같다고? 뭐야? 아, 돌아가신 게 아니래요. 깜짝 놀랐네. 어, 아직은 살아있는 거야? 응, 뭐야? 그 때문에 돌아가실 거라고? 뭘로 보았는지 물어봐야지. 곰과 늑대 정도? 뭐야? 대지에서 힘을 끌어오신다고? 어, 뭐지? 이거 뭐예요? 써도 되나요, 이거? 써도 되는 건가? 지구권이 도착할 때까지 기다린다. 십 일을 보낸다? 이게 쓰라고 있는 거겠죠? 그죠? 그러면? 오케이. 오, 든든하다. 장비는 필요 없어. 장비는 필요 없어요. 정화의 보를 쓰고, 이거 쓰고요. 한 발밖에 안 남았죠? 이거 써야지. 이거 쓰고, 폭시 갑옷. 그치, 이거 써야죠. 됐습니다. 가볼까요? 덤벼.
아, 기다리는 거야, 진짜? 진짜 기다리는 거구나. 어, 별로 안 되네? 오지랖 넓은 시민. 오케이. 별것도 아닌 것이? 왠지 저 대장은 다골 맞을 거야, 다골. 넌 죽었어. 몇 대 몇이야? 오. 초록색 눈이네.
I don't understand why we're here, but I will not let you kill.
오, 뭐야. 아, 지원이구나. 오케이. 둘, 셋. 진짜 무서운데? 저 소리가 좀 무서운 것 같아요. 됐어. 일로와. 너니? 띠링. 빠. 뭐 쉽잖아. 한 대. 어, 쟤 끝났다. 넌, 넌, 넌 죽었다, 이제. 마지막. 빠이. 어, 뭐야? 아. 멋있게 잡아줘야지. 빠이. 어. 마무리. 내 동댕이. 쉽다는데 뭐 이렇게 쉽지? 대장 맞니? 은느다. 끝났습니다. 직접 죽일까? 아, 결정해야자. 음. 아, 죽였어야 됐나?
Success and the secrets of the hermit are unfolded to you.
어, 잡았네? 끝났네? 음. 오. 저, 저, 저. 제후군 갑옷. 오, 그을린 칼이다. 이거 뭐, 멋있다, 이거. 갖고 싶다. 운명의 경로? 어, 이거 그 칼에서 얻은 거죠? 과연? 눈부신 칼. 뭐야? 눈부신 칼을 얻었다고? 금색. 만족. 만족스럽습니다.